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한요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딥러닝도 아니고 신호처리 영상도 아닌데요. 오늘 영상은 Octave라는 free 소프트웨어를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인데요. 지난 영상인 신호처리 강좌에서 MATLAB을 이용을 해서 구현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MATLAB은 라이센스 비용이 비싸서 많은 분들이 해당 example을 실습해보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래에 들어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지면서 대학이나 대학원뿐만 아니라 이제 회사에 다니시는 일반인 분들 또는 이제 고등학교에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딥러닝 기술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직접 실습을 많이 하시고 계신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MATLAB이라는 tool 자체가 라이센스 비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개인이 라이센스 비용을 부담하면서까지 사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는 tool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MATLAB 소스 코드를 실행을 시킬 수 있는 freeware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해당 영상을 제작을 하였고요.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는 MATLAB 소스 코드를 구현도 할 수 있고 직접 실행도 시킬 수 있는 free 소프트웨어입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지난 신호처리 영상의 소스 코드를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직접 실행을 해보는 것까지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MATLAB 코드를 실행시킬 수 있는 free 소프트웨어인 Octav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는 MATLAB을 이용을 해서 코드들을 업로드를 하고는 했는데요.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이제 대학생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고등학생들까지도 접하게 되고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 추세인데요. MATLAB이라는 소프트웨어는 라이센스 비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뭐 대학이나 대학원, 뭐 연구소 규모의 단체가 아닌 이상 일반인들이 실제로 구입하고 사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MATLAB 코드를 실행을 시킬 수 있는 freeware인 Octave를 설치하고 이전 신호처리 영상에서 구현을 했던 소스 코드를 한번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을 여신 후 Octave라고 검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검색을 해보시면은 하단에 Octave 홈페이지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저희가 MATLAB에서 많이 봤던 figure인데요. MATLAB 소스 코드를 실행시키기 위한 freeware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MATLAB에서 사용을 하는 대부분의 syntax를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시기 위해서는 하단에 다운로드라는 탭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연구원님께서 사용을 하시는 OS를 선택을 하신 후 설치 파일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macOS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macOS 탭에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macOS 같은 경우에는 Octave wiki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보이시는 베타 버전 또는 release 버전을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4.4 release 버전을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Octave 4.4.1 DMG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Octave 실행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실행을 시켜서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cOS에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해당 Octave 아이콘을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macOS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개발자를 확인할 수 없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경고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시키기 위해서는 취소를 누른 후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라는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Octave의 사용을 차단했다고 경고가 떠 있는데요. 이를 무시하기 위해 확인 없이 열기라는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열기. 그리고 나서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다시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프트웨어가 Octave라는 소프트웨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MATLAB의 GUI와 굉장히 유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Fourier transform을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던 MATLAB의 syntax와 완전히 동일한 것을 알 수 있고, 이때 실행이 되는 plot도 MATLAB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plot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는 파이썬이랑 비슷하게 필요한 패키지들을 직접 설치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Octave 공식 홈페이지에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Browse Package라는 탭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패키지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데이터베이스라든지 DICOM 또는 이미지 processing을 할 수 있는 tool들, linear algebra까지 굉장히 다양한 패키지들을 제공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추가로 설치를 하려고 하는 패키지는 이미지라는 패키지인데요. 디테일을 보시게 되면은 function reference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correlation function과 convolution function, 또 standard deviation이나 Hough transform 등 굉장히 다양한 이미지 processing에 필요한 tool들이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키지를 설치하기 위한 방법은 보시는 바와 같이 package install forg package name을 입력하시면은 해당 패키지를 설치할 수 있고, 파이썬에서 패키지를 import하기 위해 import package name을 썼던 것처럼 package load package name을 입력을 하시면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패키지를 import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Octave 소프트웨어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하는 방법은 Octave라는 소프트웨어에서 command window에 해당 구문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이미지라는 패키지 안에는 팬텀이라는 function이 존재하는데, 만약에 패키지를 load하지 않고 팬텀이라는 function을 호출을 하게 되면은 아마 호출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를 import하지 않았기 때문에 팬텀이라는 function이 호출이 되지 않는데요. 이번에는 해당 구문을 이용을 해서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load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oad를 하신 후 다시 팬텀이라는 함수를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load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팬텀이라는 function이 잘 호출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많이 사용을 했던 팬텀이 디스플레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소프트웨어를 종료하고 다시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load했던 패키지를 다시 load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매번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시킬 때마다 패키지를 load하는 게 불편하시면 터미널에서 해당 에코 구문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이 모두 완료가 되었다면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닫고 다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load하지 않고도 바로 해당 패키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연구원님께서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를 하시고 패키지를 load하기 귀찮으시다면 보시는 것처럼 해당 터미널에 에코 구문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코드가 실행이 될 때마다 패키지가 load되는 게 싫으시다면 터미널에 vim octave rc라고 실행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실행을 시켜 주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방금 에코 구문으로 작성을 한 package load image라는 syntax가 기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Octave라는 소프트웨어가 실행이 될 때마다 이미지라는 패키지가 load되는 게 싫으시다면은 샵을 해당 syntax 앞에 기입을 해주셔서 주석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한 후 종료를 하시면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다시 실행을 했을 때 이미지라는 패키지가 업로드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Octave라는 소프트웨어가 실행이 될 때마다 항상 load를 할 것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패키지를 load하는 부분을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연구원님께서 필요한 패키지가 있으시다면 Octave의 command window에서 패키지를 install 하신 후 octaverc라는 bin 파일에서 다음과 같은 구문을 추가해 주시면 매번 load하는 번거로움 없이 패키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지난 신호처리 영상에서 구현을 했던 MATLAB 파일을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업로드를 했던 신호처리 강의에 보시면은 하단에 코드를 받을 수 있는 URL이 있는데요. 클릭해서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난 영상에서 작성을 했던 코드들이 다음과 같이 있는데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을 한 후 해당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미지라는 패키지를 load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아쉽게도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는 세션을 나눠서 실행을 하는 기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MATLAB에서 세션 처리를 했던 구문들을 따로따로 실행을 시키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그것 말고는 모든 부분이 MATLAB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Breakpoint도 설정을 하실 수 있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breakpoint도 잘 동작을 하는 걸 알 수 있고 한 스텝씩 실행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 영상에서 작성을 했던 MATLAB 코드를 그대로 실행을 할 수 있는데요. 한번 한 세션만 떼서 run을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버깅 중인 프로세스를 중단하는 command는 dbquit이라는 command를 입력을 하시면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스크립트를 하나 생성을 한 후 지난 영상에서 구현을 했던 코드 중에 shift하는 부분을 복사를 해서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톱니바퀴 모양의 플레이 버튼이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run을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지난번 영상에서 구현을 했던 MATLAB 코드를 하나도 수정을 하지 않고 바로 실행을 시켰는데요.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plot을 얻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진행이 될 MATLAB 예제의 경우에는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작성을 하도록 하겠고요. MATLAB 라이센스가 있으신 연구원분들은 MATLAB을 이용을 해서 실행을 시키실 수 있고, 혹시 MATLAB 라이센스가 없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처럼 Octave라는 freeware를 설치를 하셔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지난번 신호처리 강좌에서 구현을 했던 소스 코드를 직접 실행을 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MATLAB implementation example들을 구현을 할 테니 MATLAB 라이센스가 없으신 분들은 해당 Octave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셔서 같이 따라 하시면서 연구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